애니메이션을 이제 대나무 그거는 없애고 조그만 모형과 영상을 통해서 <laughs> 전시를 좀 바꿔가지고 보여주고 있고, 임민욱 작가고 아까 북한에 보내서 자수한 작업의 다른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게 샹들리에를 만들었는데 제가 이거랑 건너편에는 노순택 작가가 북한에 갔을 때 마스게임 하는 걸 찍은 사진을 같이 놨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같이 보이더라고요. 마스게임 하는 거나 이 샹들리에나. 그래서 그렇게 같이 보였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백승호 작가의 blow-up이라는 건데 그 햇빛 정책이 있을 때 북한에 가서 작가가 사진을 찍었는데 본인이 찍은 사진이나 누가 가서 찍어도 다 똑같은 장면만 찍어가지고 온대요. 그 당시에. 왜냐하면 다 사람들이 쫓아다니면서 이제 사진 찍고 나면 다 검사를 해서 그래서 똑같은 사진이어서 발표를 못하고 있다가 작가가 blow-up을 해서 그 안에 내용들을 가지고 얘기를 재구성해서 만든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노순택의 아까 제가 얘기한 마스게임을 찍은 사진이고요. 북한에서. 그다음에 오영근 작가가 군인들을 계속 찍은, 한 2, 3년 동안 찍은 작업들이어서 그걸 같이 이제, 영국 그러니까 이 전시를 만들 때도 그 나라의 특징이나 좀 그런 거를 생각해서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이 portrait 전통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portrait들이 이렇게 거리에서 들어올 때 제일 먼저 보일 수 있게 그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식물 표본들을 가져갈 수가 없어서 영상으로 다 제작을 했고요. 그다음에 군인들 아카이브들. 그래서 네. 네. 저 다시.
네, 다른 걸로 말씀하시죠.
네. 네.
이건 누르시면 되죠.
아, 거기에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몰라가. 그 DMZ랑 연결돼서 저기 작년 광주 비엔날레 말씀드리고 또 제가 <laughs> 비엔날레 대표다 보니까 내년 비엔날레에 대해서 조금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그래요. 그리고 제가 광주에 와서 12년부터 했던 큐레이터로서 했던 작업은 광주가 가진 공간들을 어떻게, 그러니까 기억의 공간들을 어떻게 작품들로 할 수 있는지 이런 고민들이 되게 많아서 GB 커미션이라 그래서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국군 광주병원에서 작가들이랑 같이 작업을 만들었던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상상의 경계들이라고 작년 광주 비엔날레 제목이 그랬고요. 이거는 이제 그렇게 정하게 된 거는 뭐 브렉시트라든지 트럼프의 그 멕시코 국경에랑 미국 국경에 담을 쌓는다든지 이런 우리가 그 냉전 시대의 국가들을 넘어서 그러니까 글로벌하게 이제 서로 소통되고 그런 관계가 세계적으로 됐다가 세계화 운동으로 그렇게 됐다가 최근에 들어서 여러 가지 민족주의 같은 것이 다시 부각되면서 국경들이 더 강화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이제 그렇고요. 그다음에 상상의 공동체, 이 책이 그 상상된이라고 제가 쓴 그거의 백그라운드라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한국 같은 경우는 남북으로 갈려져 있는 그런 상황들. 그래서 이제 이 상상된 경계들이라는 거를 했고요. 그래서 본전시가 있고 GB 커미션이 있고 파빌리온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원래는 광주 비엔날레 보러 오시면 본전시가 있었고요. 옛날에는 이제 특별전시라고 그래서 여러 가지 전시가 있었는데 한 2006년부터는 특별전들이 많이 없어지고 본전시 위주로 됐었는데 제가 와서 두 가지 프로그램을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GB 커미션이라는 건 광주 비엔날레 커미션이라고 그래서 작가들이, 그러니까 작가들이 광주에 와서 광주에서의 내용을 가지고 작업을 새로 만드는 거를 지금 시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장소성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광주에 있는 여러 가지 뭐 장인들이랑 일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파빌리온 프로젝트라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베니스 비엔날레가 제일 유명한 비엔날레인데 거기 가면 국가관들이 있고 그걸 파빌리온이라고 불러요. 근데 그거는 거기가 예전에 만들어진 거라서 국가관이 있고 저는 광주에서도 파빌리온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는데 그게 기관들이, 그러니까 미술 기관들이 와서 광주에 와서 자기들 전시를 펼쳐놓고 하는 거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파빌리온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비엔날레라는 게 엑스포 같은 거잖아요. 전 세계에서 와서 전 세계인들이 만나는 올림픽 같을 수도 있고 운동으로 치자면 그랬을 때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거 아니면 우리가 얘기하는 메인도 있지만 그러니까 세계 곳곳의 기관들이 자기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광주에 와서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파빌리온 프로젝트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3군데가 했고요. 내년에는 지금 4-5군데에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늘려가려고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베니스 같은 경우는 장소가 국가관들을 국가에서 관리하면서 그걸 사가지고, 그러니까 대사관처럼 <laughs> 대사관들은 그 나라에서 사가지고 하잖아요. 땅을 사서 집을 짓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도 있고 베니스에는 다 그렇게 있는데, 저는 그게 여기 와서 뭐 건물을 짓는 것도 좋지만 저희 무등산에도 그렇고 뭐 개인 미술관도 많고 광주에 있는 여러 장소들을 외국 사람들이 와서 좀 새롭게 보고 이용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기관들이랑 협력을 해서 뭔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여기서도 하고 또 갖고 나가기도 하고 그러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건물은 짓지 않고 건물 찾는 거를 저희 재단에서 도와주고 그 사람들이 와서 여기 각자 전시를 하는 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사실 작년 비엔날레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같이 일을 했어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 감독이 3월에 뽑혔거든요. 근데 제가 2017년, 그러니까 1년 전에 왔는데 8월에 왔는데 그때까지 아무것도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그 다음 비엔날레를. 그래서 왔는데 어떻게 비엔날레를 해야 되나 <laughs> 이게 걱정이다. 이게 너무 늦었고 모든 게 다 늦어서 아, 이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서 큐레이터들이 한 20명 작가들은 금방 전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10명에서 20명은. 그래서 여러 명의 큐레이터들을 초청하고 그들이 작은 전시를 이렇게 만들어서 전체적인 주제 안에 만드는 거를 생각해서 그렇게 초대를 했어요. 그런데 다들 오케이를 하고 사실 다 경력들이 자기가 감독을 해도 되는 사람들인데 다 오케이를 하고 응낙을 해서 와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11명의 큐레이터가 7개의 전시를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어디에 누가 하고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상상된 국가들, 모던 유토피아. 그래서 근대화가 되면서 각 나라마다 자기의 정체성을 건축을 통해서 많이 보여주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이제 클라라 킴이라는 테이트 모던의 큐레이터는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런 여러 가지 건축적인 요소들이 어떻게 사용됐는지, 그러니까 저 끝에 보이시는 아이고 잠깐만요. 이거 같은 경우는 미국 대사관의 담 모습이에요. 이렇게 60년대 미국이 힘이 커지면서 자기네 나라의 힘을 보여주려고 대사관 건물들을 엄청 크게 짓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이 나라의 힘을 보여줬는지, 그다음에 브라질의 유명한 건축가의 작품을 이제 1대1 크기로 만든 거고요.
그래서 건축적인 요소들과 뭐 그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그리티아 가이웡은 저기 태국 출신의 태국에서 활동한 큐레이터인데요. 이주 문제, 난민 문제가 그 당시에 작년, 재작년에 되게 심각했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다뤘어요. 그리고 본인이 또 치앙라이라는 지역에서 태어나서 자랐기 때문에 그 치앙라이라는 지역이 태국과 라오스랑 베트남과 캄보디아 국경이거든요. 그래서 메콩강만 강만 넘으면 라오스가 뭐 배 타고 5분 가면, 5분에서 10분 가면 라오스고 뭐 그런 지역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리고